네, 안녕하십니까. 이제 오늘은 SG 히어로라고 하는, 와, 갑자기 lag 걸렸네. SG 히어로라고 하는 게임을 하는데요. 이제 이 게임, 이 미니게임은 좀 SG가 아니고 헝거게임이라는 미니게임, 제가 원래 자주 하는 게임이랑 비슷한데요. 이제 그거보다 이제 조금 다른 거는 이제 저희가 한 3분 동안 시간을 줘요, 게임을. 이제 3분 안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체스트 안에 있는 걸 다 이제 구해가지고 이제 싸우면 되는 건데요. 이제 좀 다른 거는 헝거게임은 이제 3분, 이제 3분이 아니고 그냥 계속 싸우는 건데, 이제 이거는 3분 안에 그 체스트를 이제 그 상자들을 다 얻을 때는 못 싸워요, 사람들끼리. 그래가지고 그때는 못 싸우고, 그때는 그냥 이제 상자를 찾으러 계속 돌아다닌 거고요. 이제 상자를 찾아서 이제 다 무기 그런 거 다 얻고, 그러니까 못 찾으면 좀 안 좋은 거죠. 이제 다 찾은 다음에 이제 그 1대1 그 게임에 들어가요. 이제 1대1 게임에서 이제 그 1대1 게임에서 이긴 사람들만 이제 그 개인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살짝 제가 이제 설명을 딱히 그렇게 잘 못한 것 같은데 이제 좀 간단하게 이제 알 것 같은데요, 이 게임의 룰은. 그리고 이제 근데 이 게임은 좀 더 어려워요, 어렵게. 왜냐하면 이제 1대1은 솔직히 제가 한 번도 진 적은 없는데요. 이제 개인전을 할 때 이제 누구랑 싸워야 되는지 모르니까요. 이제 한 명이랑 싸우고 있으면 또 뒤에서 올 수도 있고, 이제 또 그 뒤에서 올 수도 있고, 그래가지고 좀 헷갈리는 게임인데, 그래도 이제 1대1로 하는 걸 맨 처음에 이겨야 되는데 그것도 솔직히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잘하네 하고 하면 진짜 좀 운이 안 좋은 거니까. 근데 저는 운 좋게도 이제 못하는 애들이랑 여태까지 해봐가지고 그렇게 문제는 없었는데, 근데 이 맵엔 체스트가 짱 많네요. 와. 네. 네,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부터 이제 스케줄을 맨날 알려주는데 이제 저 방금 피부에 있는 여드름 방금 때렸어요. 아, 짱 아파. <laughs> 네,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제 스케줄을 한 번 더 말해주는데요. 이제 이틀 한 번 올릴 거고요. 이제 한 번 올릴 때 한 번은 헝거게임 올릴 거고요. 이제 한 번은 제가 이제 아무거나 하고 싶은 미니게임 뭐 그런 거 올릴 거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네, 한 번은 헝거게임, 이제 이틀 후에는 이제 다른 미니게임, 이제 또 이틀 후에는 헝거게임, 그래가지고 계속 쭉쭉 갈 건데요. 이제 제가 올리는 시간대를 알려줄게요. 이제 제가 제 비디오를 보시는 사람들이 이제 한국에서 보는 사람이 거의 다일 텐데요. 이제 한국 시간으로 저는 4시 아니면 5시 올릴 겁니다. 이제 제가 모르겠어요. 제 생각으로는 제가 5시? 5시에 올릴 것 같은데요. 이제 여러분들 알려주세요. 4시가 좋은지 5시가 올린지. 그래가지고 이제 제일 좋은, 이제 많이 이제 투표를 한 곳에 이제 제가 좀 이제 지금은 때리지 못해요. 네, 그러면 이제 그때 제가 다음 비디오에 제가 알려주겠습니다. 4시인지 5시인지. 네, 이제 매치 들어온 거는요. 이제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던 아이고, 좀 긴장되네. 1대1입니다. 아, 그래도 잘해야 되는데 좀 그래도 활이 있어서 좀 다행이긴 해요. 그리고 이제 얘가 좀 못하는 것 같은데? 이제 그 뭐죠? 그 체력이 두 배로 있어요. 체력이 두 배로 있어가지고 네, 이제 쉽게 죽였네요. 왜냐면 제가 갑옷이 좀 없어가지고 아까 걔가 이제 다른 이제 애들도 지금 다 싸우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긴 사람들은 이제 다 개인전으로 붙을 건데요. 이제 개인전은 솔직히 저는 한 번도 못 이겨봤습니다. 좀, 네, 한 번도 못 이겨가지고 지금 이 비디오에서 이기면 진짜 굉장히 대단한 건데, 왜냐하면 네, 저 한 번도 못 이겨봐가지고 그래서 살짝 긴장이 되긴 하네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렇게 스케줄은 할 거고요. 이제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 댓글에 꼭 알려주세요. 4시에 원하는지 5시에 원하는지요. 저는 솔직히 상관없으니까요. 네, 이제 그러면 그거 알려주시고 이제 투표한 거 보시고 4시에 5시에 하는 걸 제가 정할게요. 그러면 이제 월요일 날 아니면 뭐 수요일 날 이제 4시에 다시 올라와서 제 비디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봤으면 좀 그 like 뭐 그런 것도 해주면 저한테는 훨씬 도움 돼가지고요. 이제 도움되면 더 비디오를 많이 그 비디오를 좀 더 올릴 그 좀 더 가치가 생기고 <laughs> 좀 이제 그런 생각이 더 생기는데요. 이제 그런 비디오 보면 like 좀 꼭 해주세요. 아, 초반엔 제 이제 무기하고 이런 거 좀 아껴야 돼요. 왜냐면 바로 초반부터 달려들면요. 아이고, 얘는 아무것도 없네. 금방 죽거든요. 봐봐요. 이제 좀 죽이기가 애들이, 그리고 이게 좀 렉 걸리는 게요. 이제 이 서버가 유럽에 있는 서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렉이 걸리는데, 아이고, 얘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. 얘도 안 하고 있네. 얘 뭐 하는 거지? 와, 와, 아까 걔는 내 킬을 먹으려고 하려고 했는데, 우와, 우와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얘는 뭐지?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? 안돼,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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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난 네 신발이 필요해. 죽어라. 아, 아이고. TNT는 솔직히 그렇게 한 건 솔직히 없어요. 있긴 있는데 효과가 그렇게 없어요. 아까 걔 아닌가요? 아, 아까 걔 아니네요. 와, 망했다. 와, 제가 모르는 애 따라하고 있었네. 아, 얘를 죽여야 돼요. 얘가 아까 걔예요. 맞을걸요? 아니면 제가 기억상실 있는 것 같은데.
헤이! 아, 얜 계속 뛰는 거 보니까 좀 뭐지? 왜 다 도망다니지? 와, 제 지금 체력이 좀 없어가지고 조심해야 되는데, 와, 6번밖에 안 남았어요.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좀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쟤 보시면 쟤는 철검 있어가지고 좀 위험해요. 그리고 렉도 조금 걸리니까 조금 더, 어우, 좀 무섭네요. 왜냐하면 이제 쟤는, 아, 제 스파이더 거미줄에 걸렸는데, 아, 렉 걸린다. 죽였다. 죽였다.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와, 얻었다, 얻었다. 드디어 얻었다. 와, 이것도 얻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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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된 것 같아요. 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솔직히 3명밖에 없는데. 와, 저기 있는 거 봐요. 짱 많죠? 전 이제 TNT를 먹어야겠어요. 아, 여기선 솔직히 만들 수 없어가지고 지금 3명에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 아, 얘 금방 죽여야 돼요. 얘는 죽여야 돼요. TNT! 아, 한번 맞췄고. 와, 지금 그 인터넷 때문에 잘 안 맞춰져요. 제가 변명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인터넷이 좀 안돼, 안돼. 지금은 이럴 때는요, 활로 방어해야 돼요. 와, 화살이 없다. 망했다. 화살이 없다. 와, 지금 계속 도망다녀요. 왜냐하면 그 시간이 지나면요, 이제 3명 다 이기거든요. 그러면 지는 것보다 솔직히 낫죠. 와, 쟤네들 먼저 싸우게 봐야겠어요, 저는. 황금사과도 없어요. 와, 거기서 떨어졌는데 왜. 뭐야, 얘는. 아, 제발 빨리 싸우지 왜 안 싸우냐? <laughs> 솔직히 저도 할 말은 없는데 계속 저도 도망다녔으니까. 저 근데 체력이 좀 딸려요. <laughs> 체력이 좀 딸려가지고 공격하기가 좀 이른 것 같아요, 저 같은. 와, 저 이거 진짜 이기는 거 처음이거든요. 근데 여기 그거 만드는 게 없네요. 그거 뭐 만들 수 있는 거. 와, 뒤에서 쟤를 공격할까요? 제가 좀 무섭거든요, 지금. 잠시만요. 좀 숨어 있다가요.
뒤에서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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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줄이 걸렸다. 거미줄, 거미줄, 거미줄. 하하. 제보 기다리네요. 너나 죽어라 이놈아. 너나 죽어라. 너나 죽어라. 너나 죽어라. 와, 쟤도 거의 죽을 것 같은데. 아, 괜히 공격했나봐요 지금. 아, 쟤는 왜 계속 돌아다니지? 와, 계속 저 렉 걸리네요. 아, 진짜 보통 안 그러는데 이거 하려니까 렉 걸리네요. 곧 이길 것 같으니까. 아, 제발. 아, 어차피 이길 거. 그냥 확 가보자. 아이고. 와, 렉 쩐다, 렉 쩐다, 렉 쩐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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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렉 막 걸린다. 안돼, 안돼, 안돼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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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그냥 이럴 거면 시간을 끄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헤이. 아, 죽이는 게 낫겠죠? 아, 그냥 공격해봐야겠어. 아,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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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. 으악. 아니야, 공격 이렇게. 여러분들, 아, 안 돼. 저만 죽었네요. 아, 갑자기 렉이 걸려서 좀 할 의지가 없었었어요. <laughs> 좀 렉이 안 걸리면 좀 진짜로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뭐 변명이기도 하지만, 네, 어쨌든 뭐 top 3까지 갔으니까요. 좀 그래도 뿌듯합니다. <laughs> 네, 그럼 이제 이거는 SG 히어로였고요. 이제 IP는 제가 설명하는 곳에 다 적어 놓을 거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활 어떻게 잘 쓰는지 알려달라고 하셨는데요. 이제 제가 그거 활만 어떻게 쏘는지 비디오를 솔직히 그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. 어떻게 쏘는지 이제 뭐 말로 하려면 딱히 말할 거는 이제 다른 사람 움직임을 좀 예측을 잘해야 되고 이제 좀 연습을 많이 하면 돼요. 그거 말고는 솔직히 말로는 할 게 없고요. 이제 비디오 안 만들면. 근데 나중에 제가 뭐 팁 비디오는 만들 거니까요. 이제 그거를, 네, 그거 보고 이제 나중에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직은 못 만들 것 같아서 시간이 없어서. 그러면 이제 비디오는 끝난 것 같고요. 이제 둘은 안 싸우고 그냥 끝나네요. 둘 다 이겼네요. <laughs> 네, 그러면 이제 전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